나누고 싶진 않아.
말차라떼. Very good. Wow. 아, 진짜 이게 7,000원이야.
7,000원이야?
응. 4,000원.
비싸다.
거의.
벤치에서 박수 먹어줘.
아, 왜 그래, 뭐예요?
아, 라이트.
아, 맛있어. 여기 진짜 이거 샷추가가 진짜 진리.
나도 이거 반띵해서 먹어.
뿅.
네.
뿅, 뿅.
올릴 건 아니지? 올릴 거.
진짜 맛있다.
야, 먹어볼게 먼저.
짠.
야, 그거 찍기, 그냥 찍었어, 임마.
짠. 아, 그래.
맛있다.
응. 이거 얼마나 또 맛있다.
응. 버섯, 뭐 들어가 있는 거지, 버섯이? 아, 그런 거 같아. 언니도 질렸나 봐, 이게.
아, 이거 맛있다.
어머. 반띵할래? 그래, 고마워. 내가 한 번 오겠지?
그런 방법이, 신박한 방법이 있었다니.
내가 보기에는.